자, 일단 스포일러 팔 장 떴는데 뜨라는 에피소드는 땅굴 접하고 숨은 건지 안 나오고 이 분짜리의 영상에 스포일러만 총합 십이 장 쳤다. 이건 이 분 넘어야 한다. 자, 급발진 그만하고 스포일러 봐보자. 한 번째랑 두 번째 사진 같이 보겠다. 자, 일단 보이는 새끼들 나열하겠다. 유에프오랑 여기 더처스 팔보인이고 수송기 몸통이랑 파괴자 있다. 아마 이 스포일러 사진은 유에프오였던 것 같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걸리는 게 있다. 바로 배경이 그대로 빨간색이라는 건데 이게 뭔 소리냐. 칠십칠 편과 배경이 같다는 거다. 헤비카메라맨 이 새끼 텔포 못탔거나 그냥 타티까지 해서 다같이 못탔을 확률이 높은데 그러면 유에프오, 여공작, 수송기를 포함한 아스트로 부대한테 개처맞을 확률이 높다. 아이고 좆됐다. 아, 물론 아닐 수도 있다. 다음 스포일러 일단 캐릭 관련된 것들만 모아놓겠다. 먼검정 대가리 신캐랑 칠십오 편에서 나온 담배충 토일렛 그리고 칠십육 편 멤버들 모아놓은 모습이고 여긴 카메라맨 기지 입구인 것 같은데 아직 다 업글 안된 족밥들도 있는 모습이다. 자, 그리고 이렇게 무장한 토일렛들과 카메라맨들을 상대할 캐릭터는 바로 모선이다. 아이고 좆됐다. 왜 카메라맨 기지냐고? 빨간색 배경이 아니고 다른 카메라맨 기지 스포일러와 배경이 비슷하다. 내 예측에 맞게 한방 올인 파괴광선 쏠 것 같은데 아마 한방이면 카메라맨 기지는 주님 곁으로 가서 박사와 손잡고 묻혀있던 마피아 토일렛과 하이파이브 조질 것 같으며 저기 있는 토일렛들 쳐 쪼개고 있는 걸로 봐선 그냥 대모선님의 파괴광선 보고 해탈했거나 아직 모선님께서 도착하기 전으로 추측된다. 여기서 카메라 기지가 나왔으니 타카 나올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은 기대 접어라. 여기서 타카가 나온다고 해도 시크릿 에이전트 백으로 가져오는 거 아닌 이상 모선한테 몸통 박치기 한 대 쳐맞으면 어릴 적 로봇놀이 할 때 로봇 장난감 빙의해서 팔다리 다 개박살나며 타이탄 카메라맨 에비 하레비 타이탄들 다 데리고 와도 대모선님의 파괴광선 한 방이면 다같이 미리 가있던 플런저 영접할 가능성이 높다.